오월 팔일 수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큐티인책 본문은 호세아 팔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가 읽을 말씀은 육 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에서 나고 장인이 만든 것이라 참신이 아니니 사마리아의 송아지가 산산조각이 나리라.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밖에 없는 장인의 작품이라 할지라도, 하나밖에 없는 장인의 작품이라 할지라도 라는 제목으로 큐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을 시작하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 말씀 기억하시죠? 하나님은 치료하길 원하시는데요. 그래서 멈추길 원하시는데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경고의 말씀으로 오늘 세 가지를 이야기하시는데요. 첫 번째는 북이스라엘, 너의 상태가 어떠한지를 이야기하고요. 두 번째는요, 북이스라엘이 붙잡고 있는 우상들이 무엇인지, 그리고 마지막은 율법주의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시간상 저는 첫 번째와 두 번째만 여러분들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북이스라엘의 상태입니다. 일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팔을 네 입에 댈지어다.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에 덮치리니 이는 그들이 내 언약을 어기며 내 율법을 범함이로다. 아멘. 나팔을 입에 대고 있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민수기 큐티를 기억하시는 분들은 아마 알 것 같습니다. 언제 나팔을 불어야 하는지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그냥 노래 부르고 싶을 때 나팔을 부는 것이 아닙니다. 적이 올 때에 나팔을 부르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 나팔을 입에 대고 있으라는 무슨 의미입니까? 아직 적이 오지 않았다라는 것이고요. 그러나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무엇입니까? 곧 올 예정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북이스라엘의 지금 현재의 상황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계속 이야기했지만 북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정치적으로 안정적이었고 경제적으로 부유하니까 평화롭다라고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절대로 망할 거라 생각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나팔에 입에 대고 있으라. 이제 곧 적이 쳐들어온다. 심판의 날이 바로 코앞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왜 중요하냐면 이때가 마지막 기회다라는 것이죠. 나팔을 불면 끝입니다. 적이 쳐들어오는 것을 보고 나팔을 부는 순간 전쟁을 준비해서 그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나팔을 부는 순간 북이스라엘은요, 앗수르로부터 완전히 망하는 것이죠.
어제 이야기한 것 같이 이제 음식을 줄이지 않으면 실명이 됩니다. 음식을 줄이지 않으면 혈압으로 큰일 납니다. 음식을 줄이지 않으면 심장 문제로 쓰러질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나팔을 입에 대고 있으라라고 말하는 것이죠. 의사가 경고하면 바뀌어야 합니다. 의사가 멈추라 하면요, 멈춰야 합니다. 그래야 삽니다. 나팔 소리가 들리지 않았다고 나는 괜찮아 라고 생각하면 큰일 나는 것이죠. 오늘 말씀처럼 불지는 않았지만 입에 대고 있는 상태입니다. 혹시 우리가 북이스라엘과 같은 상황 속에 있다면 우리는 이 말씀을 경고로 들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죄를 즐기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니 오늘도 또 나를 용서해 주겠지라는 마음으로 죄에 빠져 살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아직 나팔이 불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이제라도 멈춰야 합니다. 나팔 소리가 들리기 전에 멈추십시오. 의사가 살기 위해 멈춰야 됩니다라는 경고를 할 때 멈추면 우리는 그것으로 말미암아 다시 살 수 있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요, 북이스라엘이 붙잡고 있는 우상입니다. 먼저 사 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왕들을 세웠으나 내게서 난 것이 아니며 그들이 지도자들을 세웠으나 내가 모르는 바이며 그들이 또 그 은, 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나니 결국은 파괴되고 말리라. 아멘. 북이스라엘의 우상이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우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붙잡고 의지하는 것, 이것이 우상입니다. 말씀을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들고 세우고 붙잡은 것이 바로 우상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왕들을 세웠고요, 지도자들을 세웠으며 우상을 세웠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기가 막힌 내용들이 나오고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하는 부분인데요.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왕은 하나님이 세운 사람이 세워져야 되고요. 지도자는 하나님이 기름 부은 사람들로 세워져야 합니다. 그것을 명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모세 때도 그랬고요. 여호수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셨고요. 하나님이 기름을 붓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북이스라엘이 세운 왕에 대해서 무엇이라 말합니까? 내게서 난 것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지도자들에 대해서 무엇을 말합니까? 내가 모르는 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얼마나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만드는지 모릅니다. 차라리 우상들, 돼지머리, 이런 음란함, 이런 것들은요, 명확하니 그럴 수 있습니다. 금과 은으로 만든 우상, 남이 말해주지 않아도요, 스스로가 먼저 압니다. 그런데 자신마저 속이는 내 유익이지만 하나님 때문이다라고 속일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바로 여기서 말하는 왕, 여기서 말하는 지도자가 그것들 아니겠습니까? 내가 기뻐서 하는 것이고, 내가 유익이 돼서 하는 것이고, 내 쾌락과 내 즐거움 때문에 붙잡는 건데, 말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때문에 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사람들을 속이고 스스로도 속이는 것이죠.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고 우리가 얼마나 많이 그렇게 합니까? 내가 기뻐서, 내가 좋아서, 내가 행복해서 붙잡고 구입하고 찾아가고 즐겼던 것들인데 사람들 앞에서 혹은 내 스스로에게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셔서라고 스스로를 속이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오늘 호세아 이 말씀을 읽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명확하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네가 내 핑계를 대며 붙잡고 찾아가고 즐기는 것들 내게서 난 것이 아니며 내가 전혀 모르는 것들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꿈꾸고 있는 것, 내가 준비하고 있는 것, 혹은 내가 만나고 있는 사람, 혹은 내가 정말로 좋아하는 것들, 이것이 정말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지, 아니면 하나님이 내게서 난 것이 아니며 내가 모르는 것들이다 라고 하는 것인지 생각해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더 나아가서 육 절 말씀만 읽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에게서 나고 장인이 만든 것이라 참신이 아니니 사마리아의 송아지가 산산조각이 나리라. 아멘. 이게 무슨 말씀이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든 우상, 곧 송아지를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송아지를 어떻게 만들었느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것은 이스라엘에게서 나고요, 장인이 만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장인이 만드는 것. 생각해 봅시다. 가치 있는 것이죠. 한 땀 한 땀 정성스레 만드는 것이 장인이 만든 작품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우상을 장인이 만들었다라고 표현합니다. 두 가지 의미로 제가 생각을 했는데요. 첫 번째, 우상을 향한 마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장인이다라는 것이죠. 누구도 우상을 만들어주지 않았고요. 내가 나를 위하여 내 스스로 우상을 한 땀 한 땀 만드는 것이죠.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것들을 대충대충이 아니라 땀을 흘리며 시간을 쏟고 돈을 쏟고 마음을 쏟고 정성스럽게 우상을 만들어가는 것.
여러분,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만약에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들 대충대충 하십니까? 그것이 사람이든 쾌락이든 돈이든 무엇이든 진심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상을 향한 장인이 되지 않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장인이 만든 우상은 결국 죽은 것이다 라는 것을 하나님이 의미하는 것이죠. 장인이 만들었습니다. 가치 있습니다. 세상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소중하죠. 명품이 왜 명품이겠습니까? 세상에 많이 있지 않기 때문에 명품이라고 하는 것이고, 한 땀 한 땀 손으로 직접 만들기 때문에 굉장히 비싼 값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굉장히 사람들이 갖고 싶어하고 소중히 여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장인이 만든 우상은요, 결국 죽은 것이다 라는 거예요. 살아있는 것이 아닙니다. 죽은 것입니다. 능력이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가치 있게 여기는 우상들은요, 여러분 살아있지 않습니다. 죽은 것들입니다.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는 우상들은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싶고 열광하고 그것을 얻기 위해서 발버둥을 치는데요. 정작 그 우상은 살아있어 나에게 능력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아무 능력이 없는 죽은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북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 말고도 우상을 사랑하는 우리에게 오늘 호세아의 말씀으로 찾아오셨습니다. 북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살고 있습니까? 멈춰야 합니다. 나팔 소리가 나지 않았기 때문에 평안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나지 않았을 때 멈춰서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우상들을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착각하지만 우상은 하나님이 주시지 않았습니다. 내가 만든 것들입니다. 또한 그냥 만들지 않았습니다. 장인처럼 소중하게 정성스레 땀 흘리며 만든 우상들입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결국 살아있지 않으며 죽었고 아무 능력이 없는 것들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나의 삶 속에서 내가 정성스레 만든 그러나 아무 능력이 없는 우상으로부터 멈추고 버리고 돌아서서 하나님께 살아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신 우리 하나님께 돌아가는 뉴송와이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팔이 불지 않아 나는 평안합니다 라고 사는 것이 아니라 나팔이 불지 않을 때에 점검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우상들을 버릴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만든 우상을 가지고, 내가 붙잡은 우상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다 라고 스스로를 속이지 말게 하시고 우상들은 내던져 버릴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상 앞에 장이 되지 않기 원합니다. 또한 우상은 죽은 것이며 아무 능력이 없고 나에게 어떤 것도 줄 수 있는 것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나에게 모든 능력을 줄 수 있는 주님을 바라보는 우리 뉴송와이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